한 나라의 군사력은 하늘을 지배하는 공군력에서 출발한다. 최근 서울 상공을 가로지르며 눈부신 곡예 비행을 선보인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의 모습은 시민들에게 단순한 훈련이 아니라 한국 항공기술이 세계 정상에 도달했음을 알리는 상징이었다. 하늘 위에서 백칠십오 도 가까이 몸을 꺾으며 회전하던 기체는 마치 불가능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예술작품처럼 보였다. 이 장면은 외신 기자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고 한국이 진정한 오 세대 전투기 시대에 진입했다는 평가를 이끌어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쌍발 엔진이 내뿜는 굉음은 서울 하늘을 진동시켰다. 시민들은 머리를 들어 그 거대한 비행체를 바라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에프 이십이 랩터와 유사한 외형, 매끄러운 기체 곡선, 그리고 번쩍이는 금속빛 차체는 한국산 전투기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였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모방이 아닌 한국이 자체적으로 설계하고 시험한 스텔스 전투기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크다. 공기역학적 설계를 극대화한 이 기체는 이미 공중전에서 탁월한 회피 기동과 안정성을 증명했다. 프랑스 항공 전문지 메타디펜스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 점 구 세대 전투기로 규정하며 비용 효율성과 실전성을 동시에 갖춘 차세대 하이브리드 전투기라 평가했다. 단가면에서 경쟁 기종인 에프 삼십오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공중교전에서의 데이터 처리 능력과 무장 시스템은 그에 뒤지지 않는다. 무엇보다도 케이에프 이십일은 완전한 국산 개발 플랫폼이라는 점에서 기술 자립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한국 공군의 핵심 전력 체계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등장으로 새로운 균형점을 찾고 있다. 현대전에서 공군의 전략적 가치란 단순히 하늘을 지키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적의 움직임을 일 분 일 초라도 먼저 포착하고 대응하는 정보전, 그리고 정밀 타격이 가능한 high-low mix 체계가 국가 생존의 관건이다. 한국은 이 high-low mix를 세계에서 가장 완벽하게 운용하는 나라로 평가받고 있다. 하이급 전력에는 에프 삼십오 에이가 있고 중간 전력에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자리한다. 여기에 에프에이오십, 에프 십육과 같은 로우급 전투기들이 빠른 대응과 대량 운용을 가능케 하며 공군 전체의 전력을 유기적으로 연결한다. 이 체계는 단순히 많은 전투기를 가진 공군이라는 개념을 넘어선다. 효율적인 운용, 균형 잡힌 전력 구조, 그리고 무엇보다 즉각적인 출격 태세가 공군력의 핵심이다. 한국은 이를 모두 충족시키며 세계 오 위 권공군으로 도약했다. 실제 전투 상황을 가정한 시뮬레이션에서는 한국 공군이 세계 삼 위권 수준의 실전 대응 능력을 보여준다는 평가도 있다. 높은 가동률, 신속한 정비체계, 그리고 국산화된 부품의 확보가 그 기반이다. 영국 항공 매체 플라이트 인터내셔널은 한국 공군을 미국, 러시아, 중국, 인도에 이어 세계 오 위의 항공 전력으로 꼽았다. 그러나 단순한 기체 수량이 아니라 운용 효율성으로 본다면 한국은 이미 상위 삼 위 안에 든다고 분석했다. 한국 공군이 운용하는 공격용 전투기 수는 사백십여 대로 절대적 수는 많지 않지만 그 대부분이 최신 사 세대 이상 기종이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에이 오십의 조합은 실전에서 민첩성과 유지력을 동시에 발휘할 수 있는 독보적 구성이다. 한국의 하늘은 이제 단순한 방어 공간이 아니다. 그것은 세계가 주목하는 기술 전쟁의 무대가 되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무대의 중심에 서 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공군 인도가 시작되면 한국은 명실상부한 차세대 공중전력 보유국이 된다. 전투기 한 대의 이륙에는 수천 명의 기술자와 수년의 노력이 응축되어 있다. 그 모든 노력이 하늘 위에서 불꽃처럼 빛나는 순간 한국의 이름은 더 이상 후발주자가 아니라 선도국의 상징으로 기억될 것이다. 하이로우믹스 체계의 핵심은 단순한 기종 분류가 아니다. 그것은 전쟁의 패턴을 예측하고 언제 어디서든 대응할 수 있는 유연한 공군 구조를 구축하는 전략이다. 한국은 오랜 기간 동안 이를 체계적으로 발전시켜 왔으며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완성형으로 평가받는다. 에프 삼십오 에이가 은밀성과 정보 우위를 담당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속도와 기동력, 그리고 작전 효율성으로 전장을 장악한다. 여기에 에프에이 오십과 에프 십육이 빠른 대응을 통해 즉각 출격 능력을 유지함으로써 한국 공군은 어떤 위협에도 지체 없이 대응할 수 있는 완벽한 균형을 만들어냈다. 공군의 진정한 힘은 전투기 숫자가 아니라 가동률에서 나온다. 아무리 첨단 전투기라도 정비 중이라면 무용지물이다. 미국 공군이 수십 년간 강조해온 문구 중 하나가 바로 항상 준비된 한 대의 전투기가 정비 중인 열 대의 전투기보다 낫다는 말이다. 한국은 이 개념을 실제로 실현한 몇 안 되는 나라다. 에프에이 오십은 십만 시간 동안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가동률을 기록했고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또한 시험 비행 단계에서 놀라운 신뢰도를 보여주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성취가 아니라 운영 체계 전반이 완전히 국산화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폴란드 공군은 한국산 전투기를 가장 효율적인 작전 플랫폼으로 평가했다. 제이십삼 전술 공군기지에 배치된 에프에이 오십 편대는 하루 두세 차례씩 출격하고 육분이 내 긴급 대응이 가능하다고 보고했다. 이는 전투기 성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체계적 관리의 결과다. 한국 기술진이 직접 폴란드에 파견되어 정비 및 유지보수 기술을 전수하고 있으며 폴란드는 자국 내에서 완전한 정비 능력을 확보하게 되었다. 한국산 전투기의 가동률이 세계 최고 수준을 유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반면 미국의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은 비용 문제로 큰 비판을 받고 있다. 미공군 참모총장 데이비드 엘빈 장군은 성능보다 중요한 것은 작전 투입 가능성이라며 고비용의 최첨단 전투기보다 경전투기 개발의 필요성을 강조했다. 그는 임무에 투입할 수 없는 전투기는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무의미하다고 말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에프 이십일은 현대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셈이다. 값비싼 장비보다 실전에서 움직일 수 있는 플랫폼이 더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이다. 한국 공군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높은 구십 퍼센트대 가동률을 자랑한다. 러시아나 중국, 인도 등 주요 공군 강국들이 육십 퍼센트대에 머무르는 것과는 대조적이다. 이 차이는 단순한 기술력의 문제가 아니라 체계의 차이다. 국산 부품 확보율이 높아질수록 정비 속도는 빨라지고 작전 공백은 줄어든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러한 체계의 중심에서 핵심 허브 역할을 맡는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기술력과 공군의 실전 경험이 결합되면서 한국은 이제 공군력에서 독자 노선을 걷기 시작했다. 전투기 한 대의 유지비는 천문학적이다. 그러나 한국은 효율적 정비 체계와 부품 국산화를 통해 유지비를 획기적으로 절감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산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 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면서도 에이포 레이더와 인공지능 항전 시스템을 통해 실전 성능은 오히려 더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히 전투력 향상을 넘어 방위 산업 전반의 혁신으로 이어지고 있다. 국산 기술을 기반으로 한 자동화 공정과 비용 절감 구조는 향후 수출 경쟁력에서도 결정적 강점으로 작용할 것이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국가 기술력의 집약체로서 상징적 의미를 가진다. 서울 도심에서 훈련 비행을 하는 모습이 단순한 행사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장면은 세계의 한국이 이제 공중전력을 완전히 자립했다는 선언과 같다. 프랑스, 폴란드, 인도네시아 등 여러 국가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도입을 검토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뛰어난 성능, 저렴한 유지비, 그리고 정치적 신뢰성까지 갖춘 케이에프 이십일은 새로운 글로벌 전투기 시장의 중심에 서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등장은 단순히 한국 공군의 전력 강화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세계 항공산업 전반에 충격을 던졌다. 특히 프랑스와 독일은 자국의 차세대 전투기 에프씨에이에스 개발이 지연되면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대체 가능한 현실적 옵션으로 주목하기 시작했다. 프랑스가 라팔 전투기 수출에 집중하고 있는 동안 독일 내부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은 신뢰할 수 있는 플랜 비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빠른 납기, 안정된 가격, 그리고 이미 검증된 비행 성능이 그 이유였다. 유럽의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은 십 년 만에 전투기 시장의 질서를 바꾸었다 고 분석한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국제적 인지도는 실전 운용성 덕분에 더욱 높아졌다. 폴란드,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은 이미 에프에이 오십을 실전 배치한 경험을 바탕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확장성과 무장 능력을 주의 깊게 검토하고 있다. 특히 폴란드 정부는 최근 고위급 협력단을 한국에 파견해 케이에프 이십일의 실기체 탑승 테스트를 진행했으며 이후 구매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졌다고 전했다. 폴란드는 유럽 내에서 미국산 무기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한국의 방위산업은 이제 단순한 수출 산업이 아니다. 그것은 국가 경제 구조를 바꾸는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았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시스템은 각각 항공기 엔진, 전자전 장비, 위성, 레이더 기술에서 괄목할 성과를 내고 있다. 두 회사의 합산 영업이익은 이천십사 년 삼백삼십칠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된다. 단 십 년 만에 백 배 가까운 성장을 이룬 셈이다. 이러한 급성장은 한국 방위산업의 기술 자립이 단순한 국방 문제를 넘어 경제성장의 핵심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술적 기반에는 수많은 혁신이 숨어 있다. 대표적인 것이 에이포 레이더와 질화갈륨 반도체 소자를 이용한 센서 기술이다. 이 기술은 전투기 기체 내부의 공간 효율을 극대화하면서도 탐지 성능을 기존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켰다. 한화가 자체 개발한 이 시스템은 에프 삼십오의 레이더와 대등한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다. 또한 인공지능 비행 제어 시스템은 조종사의 개입 없이 자동으로 최적의 기동 경로를 계산해 근접전뿐 아니라 원거리 교전에서도 전투 효율을 극대화한다. 이와 함께 케이에프 이십일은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로 발전하기 위한 단계적 계획을 가지고 있다. 블럭 이에서는 내부 무장창이 완성되고 블록 삼에서는 오 점 오 세대급 기술이 반영된 유무인 복합 비행 시스템이 탑재될 예정이다. 출력 편향 노즐 기술이 완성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와는 차원이 다른 기동성을 확보하게 된다. 이러한 기술 진보는 단순히 하늘을 나는 전투기 한 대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전체 항공산업의 비약적인 발전을 의미한다. 국제시장의 반응은 뜨겁다. 페루 공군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신규 전투기 도입 후보로 선정했으며 프랑스 라팔과 함께 최종 평가 단계에 올랐다. 디펜스 아시아 시큐리티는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로 분류되지만 실질적으로는 사 점 구 세대 성능을 가진 전투기라고 평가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 수치의 차이를 넘어 한국이 독자적인 전투기 설계 철학을 정립했다는 뜻이다. 기존의 서방 기술을 단순히 모방하는 수준을 넘어 자체 알고리즘과 데이터 처리 체계를 구축한 것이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 은비용 효율성 측면에서 국제시장의 판도를 흔들고 있다. 에프 삼십오의 한 대당 도입 비용이 약 일억 이천만 달러에 달하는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절반 이하의 가격으로 동일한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 유지보수 역시 국산 부품의 활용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절감된다. 개발국인 한국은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을 통해 연간 수천억 원 규모의 기술 로열티와 부품 수출 이익을 확보할 수 있는 구조를 마련했다. 이러한 효율성은 단순한 경제 논리를 넘어 국제정치에서도 영향력을 확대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 공군의 전략 자산을 넘어 세계 항공 방산 시장의 새로운 기준으로 떠올랐다. 기술력, 납기 신뢰도, 유지보수 효율, 외교적 신뢰까지 모두 갖춘 전투기는 드물다. 세계 각국이 케이에프 이십일 효과를 주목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하늘을 나는 철의 날개가 아니라 국가의 미래를 실어 나르는 상징으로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본격적으로 양산 단계에 들어서자 국제사회의 시선이 더욱 집중되었다. 하늘의 균형이 바뀌는 순간이었다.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이나 유럽의 기술을 기다리는 나라가 아니었다. 오히려 그들과 경쟁하는 새로운 축으로 등장했다. 유럽 각국은 에프씨에이에스 프로젝트의 지연과 내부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미국은 차세대 전투기 개발 비용 문제로 논란이 이어지고 있다. 그 사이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은 합리적 가격, 검증된 성능, 빠른 납기를 무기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다. 특히 동유럽과 동남아 국가들은 한국산 전투기를 전략적 대안으로 보고 있다. 폴란드의 사례는 이를 잘 보여준다. 폴란드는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한 뒤 그 성능과 가동률에 놀라움을 표했다. 기존 서방 전투기보다 유지비가 낮고 작전 투입 시간이 짧으며 한국 기술진이 상주하면서 신속한 정비가 가능하다는 점이 높이 평가되었다. 이후 폴란드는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관심을 공식적으로 표명했고 고위급 협력단이 직접 한국을 방문해 기체를 점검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구매 검토가 아니라 장기적 전략 파트너십의 시작이었다. 실제로 폴란드 내 군사 관계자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래형 공군 운용의 모범 사례라고 평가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술력은 이미 실전 수준에 도달했다. 에이포 레이더는 다중 목표 추적 능력에서 기존의 서방형 전투기와 대등한 성능을 보이며 인공지능 기반 항전 시스템은 전투 중 자동으로 최적의 교전 경로를 산출한다. 또한 질화갈륨 반도체를 사용한 통신 장비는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데이터 송수신을 유지한다. 한국 공군은 이를 기반으로 원거리 교전, 즉 시계외 전투 능력을 강화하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레이더 탐지 범위 내의 적기를 조기에 포착하고 교전 전에 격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전투기로 평가된다. 이러한 성능은 단순히 스펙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실전에서의 생존 확률을 결정하는 절대적 요소다. 가까이 접근해 싸우는 구시대적 교전 방식이 아니라 적이 시야에 들어오기 전 승부를 결정짓는 현대 공중전의 본질을 반영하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러한 시대적 변화에 정확히 맞춰 설계되었다. 출력 편향 노즐의 도입은 비행 중 급선회나 급상승에서 놀라운 기동성을 발휘하게 하며 이는 스텔스 기능과 결합되어 적의 레이더망을 피해 빠르게 공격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 그러나 모든 길이 순탄한 것은 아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현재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에프 사일사 지이사공공 케이 엔진을 사용하고 있다. 이 엔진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라이선스 생산 중이지만 미국의 무기 수출 통제 규정에 따라 해외 판매 시 이로 인해 일부 수출 계약이 지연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반드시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한다.
한국 정부는 이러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독자 엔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초도 양산분 팔십 기 납품이 예정되어 있으며 한화는 엔진 국산화율을 점진적으로 높여나갈 계획이다. 이 문제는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주권의 문제로 이어진다. 전투기 핵심 부품을 외국에 의존하면 언제든 외교적 압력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한국은 이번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를 통해 완전한 기술 독립을 목표로 하고 있다. 엔진, 레이더, 무장, 통신 시스템 등 모든 핵심 부품을 국산화하여 외부 승인 없이 수출 가능한 구조를 만드는 것이 궁극적 목표다. 이 과정은 쉽지 않지만 이미 상당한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다. 미국 역시 이러한 흐름을 주시하고 있다. 자국의 동맹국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경쟁자로 떠오른 한국의 기술력에 경계심을 보이고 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이 유럽과 아시아 시장에서 에프 삼십오의 대안으로 부상하면서 미국의 무기 수출 정책에도 변화가 불가피해졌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 긴장은 한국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한다. 미국의 통제에서 벗어나 독자 노선을 걷는 한국의 방산산업은 이제 진정한 글로벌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등장은 단순히 하늘의 싸움이 아니라 기술 패권의 전환을 상징한다. 과거에는 전투기를 구매하던 나라가 이제는 공급하는 나라로 바뀌었다. 그것은 한 세대 안에 이루어진 기적이자 한국 기술이 세계 무대에서 증명된 순간이었다. 하늘 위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한 나라의 자존심이자 미래의 상징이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은 단순한 전투기 개발을 넘어 한국 방위산업 전반의 체질 변화를 이끌고 있다. 과거 외국의 기술에 의존하던 산업 구조가 이제는 스스로 기술을 창조하고 수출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로 바뀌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시스템은 각각 엔진과 전자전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확보했으며 케이 나인 자주포와 천무 다연장 로켓, 위성 및 항공 레이더 기술까지 결합되면서 방산 생태계 전체가 확장되고 있다. 융합은 단순한 산업 성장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그것은 국가기술 자립의 실질적 증거이며 한국이 세계 군수시장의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한화그룹의 변화를 보면 그 흐름이 더욱 분명하다. 이천십사 년 삼성테크윈과 삼성탈레스를 인수한 뒤 방위산업에 본격 진출한 한화는 불과 십 년 만에 세계 십 대 방산기업으로 도약했다. 매출 구조 역시 내수 중심에서 수출 중심으로 전환되었다. 이천십사 년 십사억 원대에 불과했던 영업이익은 이천이십삼 년 일조 원을 돌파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된다. 이런 성장의 중심에 케이에프 이십일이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부품, 엔진, 전자장비 생산이 한화의 기술력과 결합되면서 글로벌 시장 경쟁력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렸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제 단순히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의 산업적 상징이 되었다. 유럽의 여러 국가는 여전히 차세대 전투기 개발 과정에서 내부 갈등과 예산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반면 한국은 명확한 목표와 단계별 계획 아래 빠르게 성과를 내고 있다. 이 속도와 효율성은 유럽 방산업계에서 한국식 개발 모델이라는 새로운 용어로 회자되고 있다. 독일의 군사 분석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은 아시아에서 탄생한 첫 실용형 오 세대 전투기 라고 평가하며 에프씨에이에스 보다 빠르고 현실적인 프로젝트라고 밝혔다. 미국 또한 한국의 부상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에프 삼십오가 잇따른 사고와 높은 유지비 문제로 비판받는 사이 케이에프 이십일 은 안정적 운용과 낮은 유지비를 앞세워 대체 옵션으로 떠올랐다. 일부 미국 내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이 간과했던 공군 운영의 효율성을 되살렸다 고 평가한다. 실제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비행시험에서는 별다른 결함 없이 안정적으로 성능이 입증되었고 생산 라인 역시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 초도 양산분 인도가 완료되면 한국 공군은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전력을 갖추게 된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블록 이 단계에서 내부 무장창과 장거리 미사일 통합 시스템이 추가되며 블록 삼에서는 유무인 복합비행 체계로 진화할 예정이다. 이 단계가 완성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실상 육 세대 전투기 수준에 근접하게 된다. 이런 빠른 진전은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조직적 개발 시스템의 성과다. 한국은 연구소와 군, 민간 기업이 유기적으로 협력하며 세계에서 보기 드문 속도로 개발을 진행해왔다. 그 결과 케이에프 이십일은 설계 단계에서부터 시험 비행, 양산에 이르기까지 단 한 번도 중단된 적이 없는 유일한 프로젝트로 기록되고 있다. 이러한 안정성은 국제 신뢰로 이어졌다. 폴란드뿐 아니라 말레이시아, 필리핀, 인도네시아, 아랍에미리트 등 여러 나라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도입을 검토 중이다. 인도네시아는 공동개발국으로서 일정 부분 비용 분담을 유지하고 있으며 최근 협력 갈등을 완화하면서 관계 회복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 특히 인도네시아 공군은 에프에이 오십의 성공적인 운용 경험을 토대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아시아 여러 국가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자국 방공체계의 중심으로 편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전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균형의 상징으로 떠올랐다. 미국의 에프 삼십오와 러시아의 수호이 시리즈, 중국의 제이 이십이 각기 다른 방향으로 발전해온 가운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중간에서 기술과 효율의 절묘한 조화를 보여준다. 첨단 스텔스 성능을 갖추면서도 유지비를 낮추고 빠른 생산과 정비가 가능한 구조는 그 어떤 경쟁 기종도 따라올 수 없는 강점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실질적 전투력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유일한 사 점 구 세대 전투기로 평가된다. 국제 무대에서 한국의 입지는 점점 넓어지고 있다. 과거에는 무기를 수입하던 나라가 이제는 수출을 주도하고 기술을 제공하는 나라로 바뀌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산업적 성과가 아니라 외교적 힘의 확장으로 이어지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술력이 각국의 외교 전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한국은 이제 방위산업을 통해 세계 안보 구조 속에서 새로운 중심축으로 부상하고 있다. 하늘 위에서 날아오르는 케이에프 이십일은 곧 한국이 가진 미래의 상징이자 세계가 인정한 새로운 표